한 시간 동안 외국어를 이십사 개 이하로 하면 승리, 이십오 개 넘어가면 실패. 이 뜻이죠? 이건 할 수 있죠. 도전! 경험치 행사가 이번 달에 이게 끝이냐고요? 예, 성탄절 행사가 남았기 때문에 그때 또 나오겠죠. 전설의 대회요. 그 오락을 안 한 지가 엄청 오래됐습니다. 아, 전투 땅이요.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, 그거는. 예. 담원 잡을 때 통제가 딱히 필요 없냐고요? 자판과 G로 예, 열심히 통제해야죠. 지금 노래 가수가 누구냐고요? 이지은 양이요. 휴대전화 뭐 쓰냐고요? 은하계 공책 여덟 번째.
느라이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이야! 아, 느랑이님 지지자 가입 감사합니다.
내맘증 스페미나 스시 좋아하시나요?
아, 통조림 햄이나 초밥. 예, 좋아하죠. 어, 그 영어예요? 아, 그러면 한 번 실패한 걸로 인정하겠습니다. 추운 날에 얼음 보숭이 서른한 가지 어떠냐고요? 그 가게는 계절 상관없이 애용합니다. 가장 좋아하는 항목이요? 매우 매우 딸기요. 그 소환한 화신이 몹을 때리다 보면 무작위로 도발이 한 번씩 발생해요. 아, 몹이 영어예요? 지금까지 두 개 사용했습니다. 단축 자판이요. 이에스씨에서 게임 설정에서 여기 와! 자진납세하겠습니다. 딱 지금 시간 됐거든요? 야, 막판에 일 타 이 피를 해버렸네. 일단 한 시간은 끝났고, 아무튼 네 개 영어 사용했고, 미션 성공! 비제이 승리!
에이치이알지아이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야오! 감사합니다. 예, 미션풍 받았고. 야, 이제 맘껏 써야겠다. 와, 씨. 리그 오브 레전드. 배스킨 라빈스 서티원.